밑면이 정사각형인 정, 직육면체의 상자의 부피죠. 그럼 밑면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똑같은 길이를 두 번 곱하고 높이를 곱해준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그리고 이 높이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 우선 이 x에 영이 되는 값을 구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보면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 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팔이 나오고 여기는 사, 팔에 삼십이가 나오고 마이너스 사십이가 나오죠. 사십이 플러스 열여덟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십이 나오겠고 이거 계산하면 플러스 오십이니까 영이 되네요. 그러면 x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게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인수분해 한번 해보면 이렇게 나오죠. x 세제곱 플러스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일 엑스 플러스 열여덟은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x가 나올 거고 x제곱이 나오겠고 x제곱이니까 그러면 여기는 이 엑스 제곱이죠. 이 엑스 제곱이기 때문에 이걸 곱해서 팔 엑스 제곱이 되려면 여기는 플러스 육 엑스가 나와야만 육 엑스 제곱에서 이 엑스 제곱과 육 엑스 제곱이 나오면 팔 엑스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상수항만 찾으면 되겠죠. 이제 상수항은 여기가 열여덟이기 때문에 여기는 구만 잡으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거 인수분해 되겠죠. x 플러스 이에 이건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되네요. 이 제곱이 바로 이 밑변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럼 높이는 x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높이를 구하는 거니까 높이는 x 플러스 이가 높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